할렐루야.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의 첫날, 이 하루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축복하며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 하시기를, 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가득하기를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신앙을 사도신경을 통하여 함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이 시간 예수의 이름을 높입니다. 함께 찬송가 사백십이 장 찬양합니다.
내 영혼의 극히 깊은 데서 맑은 가락이 울려나네. 하늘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아무도 없으리라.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남은 주의 큰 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야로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찬, 어, 하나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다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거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게 행하리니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우리가 돕는 M국의 한 선교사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지역과 나라명은 밝힐 수 없지만 가까이 계신 분입니다. 이 선교사님께서 목회자로 교회를 섬기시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선교사로 황폐한 땅으로 갑니다. 그때 제가 그분에게 왜 그 어려운 길을 가시느냐고 여쭈었습니다. 한국을 떠나 목회하는 것도, 그것도 무슬림권에서 사역한다는 것도 너무 어렵지 않겠냐. 쉽고 편한 길로 가시지 왜 그렇게 어려운 길로 가시냐라고 여쭈었습니다. 또 그분이 대도시에서 적응하시고 이제 그 나라에서 가장 무슬림들이 많은 그 나라의 헌법보다 이슬람의 종교법인 사리아법이 더 통하는 곳으로 이동하시기에 걱정스러운 마음에 도대체 선생님은 왜 가시밭길로만 가십니까? 한국인 한 명 살지 아니하는 곳으로, 외롭고 힘든 곳, 아이들 교육은 어떻게 할 것이며 무슬림이 강해서 교회 개척도 하지 못할 것이고 또 번번한 사역의 열매도 없는 곳으로 왜 가십니까? 라고 여쭈었습니다.
그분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그분의 대답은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최대의 관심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데 꽃길인지 가시밭길인지 아스팔트길인지 비포장길인지 중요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 예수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걸어가며 성도로서 예수님이 가라고 하신 좁은 문으로 들어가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역을 시작한 지 오래되었지만 어떤 열매도 맺을 수 없는 가장 힘든 곳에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그 길, 사람들은 무시하고 관심은 갖긴 하지만 예수에 대한 관심을 갖지 않는 그 길에서 어쩌면 테러와 또 박해가 가득한 그곳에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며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는 다시 요한복음을 읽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를 떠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다고 말씀하신 이후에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제자들에게 그 십자가의 길을 함께 가자라고 권면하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신 그 십자가의 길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의 길이 무엇인지에 대하여 함께 생각하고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십삼 장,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제 제자들을 떠나 아무나 갈 수 없는, 아니 세상의 사람은 갈 수 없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겠다라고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을 주시며 제자들을 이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사랑을 베푸는 사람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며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떠나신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겠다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제자들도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이 떠난다는 것이 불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디를 가는지, 어디를 향해 나가시는지 여쭈어 보게 되었고 그에 대한 대답이 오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하늘로 가시며 그리고 아버지 집에 그 제자들이 거할 예, 처소를 예비해 놓으러 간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길은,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은 쉽고 편한 길은 아니지만 제자들도 그 길로 오라고 말씀할 때 도마는 도대체 어떻게, 어디로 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까? 라고 다시 한번 여쭈게 되었고, 그에 대한 대답으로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다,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영원한 생명, 그 모든 것들을 주시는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시기에 세상에 사람들이 바라는 것과 다르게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며 길과 진리와 생명을 주시는 그 길을 가시겠다라고. 그래서 여러분, 제자들의 관심은 천국이 어디 있느냐, 천국이 어떻게, 어, 어떻게 가야 되냐에 대한 관심에 대하여 예수님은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의 방법이 천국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지옥을 살아가느냐를 결정한다라고 말씀하시며 예수님께서 가신 그 길을 걸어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의 기도의 제목, 여러분과 저의 관심이 혹시 꽃길, 장밋길, 편안한 길, 그리고 요즘 말로 하면 아스팔트 길인가, 이것만 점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의 길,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은 쉬운 길이 아닙니다. 그 길로 걸어가고 그 길로 살아가는 것은 자기를 죽이고 자아를 죽이고 십자가를 따라가는 것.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예수님에 대한 믿음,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심을 믿는다면 우리의 관심은 아름다운 천국, 풍부한 천국, 그리고 보석이 가득한 천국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진리 되시기에 그 길로 가는 것이 맞고, 예수님께서 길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지금까지는 욕심 때문에 가지 않았던 사랑의 길을 걸어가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우리에게 열어주었던 생명의 길, 그 길을 우리도 걸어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우리의 관심을 좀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꽃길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하나님, 안전한 길을 걸어가게 해주세요. 물론 힘들고 지치니까 이런 기도도 나오지만 주님, 십자가의 길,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나도 걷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진짜 천국을 맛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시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길은 십자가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이 십자가의 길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되심을 증명하는 길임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도나, 도, 도마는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요청하며 하나님을 보여주면 자기들도 예수님을 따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도마는 그러한 말을 하고요. 아, 빌립은 그런 말을 하고요. 예수, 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그 빌립에 대하여 너희들이 그렇게 나와 함께 오래 있었지만 왜 하나님을 못 보았다고 하느냐라고 말하며 그들에 대하여 그 말씀에 대하여 다시 한번 이야기하시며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들 속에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스스로가 오늘 십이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 그 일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곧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예수님 스스로가 신앙의 대상이 되시는 하나님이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이기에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는 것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마다 이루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시 일 절로 돌아가 보면요. 요한복음의 길에 대하여 말씀하지만 실제로 진정한 믿음에 대하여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한 나를 믿으라. 여러분, 그 말씀 속에서 우리는 분명한 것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 있냐고 묻기보다도 하나님 나라는 좋은 것이냐 아니면 풍요로운 것이냐라고 궁금해하기보다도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하여 하나님 되신 예수님, 성자 하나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그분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저는 천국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죽음도 질병도 없는 것, 황금과 보석이 넘치는 것, 풍요롭고 풍부한 곳, 이런 것에 대한 관심을 제가 가지고 있는데요. 여러분, 도마도 빌립도 그리고 나머지 제자들도 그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을 때 예수님은 한마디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곳이 천국이 될 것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곧 왕 되시고 하나님 되신 그분의 이름으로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이 이루시며 하나님께서 완성하시는 그 일들에 대한 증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기에 세상 속에서 우리 삶을 통해 행함을 통해 예수께서 하나님이 되심을 믿고 전하는 일을 여러분과 제가 해야만 합니다. 그 믿음은 예수보다 더 큰 일을 행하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공생애 생활, 생활 동안은 예루살렘과 갈릴리 주변, 또 가끔은 데가볼리 근처도 가셨지만, 그러나 이제는 예수님보다 더 크게 열방 가운데, 민족 가운데 기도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신 걸 기억하며 이제 주님과 동행하며 내가 있는 그곳을 하나님께 영광으로 채우는, 내가 걸어가는 그 길이 십자가의 길 되어 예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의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는 일에 사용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셨던 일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땅의 한계를 넘어, 지역의 제한을 넘어 기도하는 중보기도자로 설 때 그 땅을, 열방을, 민족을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주님의 이름으로 더 큰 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선교지를 위하여 기도할 뿐만 아니라 관심을 갖고 선교사님 한 분을 후원하거나 그분의 가정을 위하여 작은 것을 헌신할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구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 삶 가운데 나타남을 믿으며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정리합니다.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사실 저도 고민됩니다. 아플 텐데, 힘들 텐데. 그러나 그 길 끝에 생명이 있음을, 그 길이 진리가 됨을, 그 십자가의 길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기에 담대하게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불편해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가 손해봐도 하나님 나라를 위한 일이라면 선택하는 지혜 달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되심을 믿는 그 힘으로 우리는 함께 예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열방을 위하여, 선교지를 위하여, 우크라이나와 같이 핍박받는 땅, 전쟁이 난 땅, 가난하고 소외된 지역을 위하여 기도하며 우리의 물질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작은 것이라도 보낼 수 있는 주의 사람 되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찬송하며 나아갑니다. 우리가 함께 내 삶 드리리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소망 없는 내 삶에 새 생명 허락하신 나 향한 주님의 은혜, 놀라운 주님의 사랑, 삶의 문제 힘겨워 눈물만 드릴 때 날 알아주시는 주님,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나 찬양하네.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 드리리.
우리 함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며 길과 진리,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십시오. 하나님과 예수님이 원하시는 길이 내가 편안하고 안락한 길과 부딪힐 때는 정말 그 끝을 기억하시며 좁은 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는 진리를 허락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 중에 하나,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으시는 여러분들, 이제 하나님보다 더 큰 예수님이 이 땅에서 공생애에서 향하신